아, 왜 한숨을 쉬세요?
제 순서가 안 와서요.
여기서 먼저 온 순서는 사실 의미 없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이주희 씨 일어나시죠.
네? 왔나요? 우리 구름이가 왔어요?
네, 무지개 다리로 가시죠. 구름이가 장난도 잘 치고 애교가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구름이를 보셨군요. 어우, 떨려.
네, 지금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먼저 불러주길 바라는 것 같아요.
아, 구름아, 구름아! 어머나, 구름아.
엄마.
구름이 이제 몸은 괜찮고?
그럼요. 그리고 저 혼자 온 거 아니에요.
어? 두둑, 두둑, 두둑. 어.
엄마!
구름아, 엄마 건강하게 축복이 출산하고 올게.
구름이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가자, 여보.
띠딕, 띠딕, 망망.
어머, 여보, 빨리 와봐. 슉.
뭐야, 둘이 딱 붙어서 자네?
구름이가 우리 윤서 지켜주는 것 같아.
구름이가 윤서 수호천사네.
맘맘마, 엄마, 엄마, 엄마.
옳지, 옳지!
잘한다, 윤서! 우리 윤서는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일 등은 당연히 구름이고 이 등은 어, 엄마.
아, 왜 아빠는 맨날 삼 등이야?
아, 엄마는 왜 맨날 이 등이야?
왜냐면 나는 구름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으니까. <laughs> 망망망.
참나, 둘이 다 해라 그래.
구름아, 구름아!
안돼, 구름아 가지마.
구름아.
두둑, 두둑, 두둑. 윤서 자.
어.
우리 구름이 없으니까 집이 너무 썰렁하고 허전해.
하, 방금 윤서가 잘 때 그러더라고. 엄마 아빠도 할머니 할아버지 되면 하늘나라 가는 거냐고. 자기 하늘나라 갈 때 엄마 아빠 없으면 누가 자기 땅에 묻어주냐고. 하, 너무 무섭다고 울더라.
아휴, 구름이 땅에 묻어준 것 보고 후유증이 있나 보네. 아, 우리 구름이. 슥, 슥. 안, 안, 네, 여보세요?
윤서양 어머니 되시나요? 지금 두 시 때 병원 응급실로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 <laughs>
아, 어떡해, 어떡해, 우리 딸. 진짜 만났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진짜네. 우리 엄마 미안하단 말 선수네.
맞지? 내가 말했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윤서 태어나고 열심히 육아할 때 저 볼 때마다 그랬잖아요. 모든 신경을 윤서에게 써서 구름이에게 너무 소홀한 것 같아 미안하다고.
아, 미안해, 구름아. 윤서야, 너무 오래 기다렸지. 빨리 만나고 싶었는데. 내 의지대로 빨리 오면 영영 못 볼까봐.
에이, 엄마, 우리 하나, 둘, 셋, 넷, 아, 네 번 기다렸는데.
뭐?
사십 년이 아니라?
나랑 구름이랑 여기저기 뛰놀고 구름이네 엄마 아빠도 같이 놀고 우리 너무 재밌었는데?
어? 저게 무슨 말이에요?
아, 이승과 여기의 시간은 다르게 흐르거든요. 이승에서 십 년은 여기의 하루예요.
네? 정말요? 그럼 정말 저 아이와 강아지는 여기서 사 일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아휴, 세상에. 저 엄마는 이것도 모르고 사십 년간 매일매일이 아픔이었을 텐데. 아, 윤서 사고 나서 하늘 날아가고 윤서랑 구름이 꼭 만나서 같이 의지하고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진짜였어.
엄마 울지 마요. 저 여기서 엄청 행복했어요. 구름이가 무지개 호수도 같이 가지고 저랑 같이 맨날 놀아주고.
아닌데, 윤서가 나 놀아준 거잖아. <laughs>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우리 구름이는 윤서 어릴 때부터 꼭 옆에서 자고 지켜주더니 여기서도 지켜주고 있었네.
저도 윤서가 일 등이었으니까요. <laughs>
우리 구름이가 윤서 수호천사다 정말.
윤서도 제 수호천사인걸요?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어? 또 또 미안하다고 하신다, 윤서야.
엄마, 여기서는 미안하다는 말 금지!
어, 엄마가 잘해주지도 못했는데 고마워 얘들아.
저도 고마워요. 저를 많이 아끼고 사랑해준 거 다 알아요. 그 안에서 행복했어요.
나도 엄마 딸이라서 너무 행복했어.
아, 참. 여기는 행복과 슬픔이 공존하는 그런 곳이군요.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슬퍼 보이겠지만 당사자들은 행복만 가득할 거예요.
맞네요.
자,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널 시간입니다.
아, 네.
엄마, 그거 알아?
뭐?
여기 너머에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신다?
정말? 진짜야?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랑도 계속 같이 있었는걸? 망망! 암튼 가족들 엄청 많아. 너무 많아. 할머니는 거의 여섯 밤이나 기다리신 것 같던데.
여섯 밤? 육 일?
응, 얼른 가자. 다들 엄청 기다리고 있어. <laughs>
컷!
이쪽까지 봐주세요.